にとって입니다. にとって 누구누구에게 있어서, 누구누구에게 있어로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뭐뭐의 경우에는. 자, 取る라는 동사에서 왔어요. 참고로만 알아두세요. 取る, 가질 취이고요. 우리가 취득하다 할 때 이 취를 씁니다. 그러니까 取る, 잡다, 들다, 취하다라는 다양한 뜻이 있어요. 누구누구에게 있어서니까는요. 여기 앞에 이제 명사가 오는데 명사가 오는데 사람 조직을 나타내는 명사가 옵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있어서, 현대인에게 있어서, 누구의 입장, 시점에 서서 말하면 이라는 뜻이에요. 자, 접속을 살펴보면 누구누구에게 있어서니까 앞에 이렇게 다 명사가 옵니다. にとって 누구누구에게 있어서 또는 누구누구에게 있어. にとっては 와가 왔으니까 누구누구에게 있어서는 にとっての 보세요. の니까 뒤에 이렇게 뒤에도 명사가 와야 합니다. 누구누구에게 있어서의. 私にとって一番大切なものはお金だ。私にとって 나에게 있어, 나에게 있어서 一番 가장 大切な大切다 어, 소중하다, 중요하다라는 뜻인데요. 大切なものは 소중한 것은 お金だ 돈이다. 私にとって一番大切なものはお金だ。スポーツ選手にとって健康管理はとても重要です。スポーツ選手 어, 스포츠 선수 にとって에게 있어서 健康管理 건강관리는 とても 매우 重要です. 중요합니다. スポーツ選手にとって健康管理はとても重要です。現代人にとってスマホは生活の一部である。現代人, 현대인이죠. 現代人にとって 현대인에게 있어서 스마호, 어, 스마트폰이에요. 스마호. 스마트폰은 生活の 생활의 一部, 일부, である 보이시죠? 一部である, 一部다, 어, 다라고 해도 되는데 である를 써서 조금 더 딱딱하게 문장체로 표현했어요. 해서 뭐뭐다 단정을 나타냅니다. 現代人にとってスマホは生活の一部である。社会人にとってのにじゅうよじかんはあまりにも短い。社会人に 사회인이죠. 사회인에게 とっての 노가 왔으니까 뒤에 명사가 와야 합니다. 사회인에게 있어서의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은 あまりにも 너무나도 短い 짧다. 社会人にとってのにじゅうよじかんはあまりにも短い。